마, 환영한다. 어서 오십시오. 이 계속 해야지. 이 진짜 병자의 마을, 망한 병자의 마을. 어떻게든 좀 깊이 좀 가봐야 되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나한테. 좀 더 렙업 해야 되나? 내 레벨 너무 낮나? 역시 내 캐릭터가 너무 약하나? 항상 역시 막 이런 게임 할 때는 그 큰 무기 힘쟁이, 근육쟁이로 키우는데 그 잘 피하는 캐릭터를 하고 싶어서 이 도둑을 골랐는데 잘못된 선택이었나? 역시 다크소울을 처음 하는데 도둑하는 것이 아닌 것 같아. 하지만 어려워서 그만두면 아무것도 못하게 됨. 그냥 시간과의 싸움이에요. 이것들 역시 꽤 많이 소울 주네. 이 흑둥땡이. 흑둥땡이들은 괜찮은데 이 작은 차금맹이들이 문제네. 아이고, 방망이 계시네요, 형님. 아이고, 죽었네. 아이고. 네, 항상 한국 갈 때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그 문에, 차 문에 그 약간 붙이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. 그 안 긁히게 하는 거. 진짜 효과 있어요, 그거? 진짜 막 주차장에서 내가 문을 쿵 하고 열어도 옆차에 맞아도 기스가 안 갑니까? 내가 보기에는 그 약간 그 튀어나오는 부분에 안 붙어 있어서 약간 좀 의심이 가네요. 그냥 정신 승리를 위해 붙이고 다니는 것 같아요. 막 예쁘게 막 모양을 꾸미고 한 거 조금 낮은 거 그런 것도 있지만 막 새 차 살 때 엄청 막 덩어리가 막 펑 하고 튀어나오는 툭 튀어나오는 막 초록색 네모 덩어리 그런 거 있으면 약간 좀 <laughs> 좀 못생겼다 여러분. 한국 사람들아, 니들 차는 못생겨요. 어차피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에 안 붙어 있어서 효과가 없을걸요.
오케이. 비켜. 대변 경단 진짜 그만해. 이 대변인을 내버릴 거야. 대변의 대변인. 소리 지르기. 소리 지르기. 이건 막 힘을 모으는 건가? 오, 방문이 계시네요. 까만 콩, 까만 봉, 까만 까만 고추 크네요. <laughs> 그 잘못 들은 가사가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오, 독, 독, 독. 아야야, 독! 냉독. 빨리 마셔. 빨리 마셔. 조금이라도 활을 맞는 거 감수하면서 마셔야지. 어? 무슨 약자야. 진짜. <laughs> 뭐 활이 몸에 들어가는데 마실 수 없어? 응? 분리수거, 쓰레기를 분리수거 하는데 진짜로 효과 있다고 믿으세요, 여러분? 가끔씩 의심이 간대요. 국가를 믿어야 될 것 같은데, 하지만 막 진짜로 다 분리를 제대로 하고 막 그냥 다 태워버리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, 막 요즘에 그런 거 있어요. 막 그 재활용했다 라는 데이터에 그냥 태워버렸다를 넣어버릴 때가 있대요. 왜냐하면 그 태워버리면 그 열기로 막 물을 끓이고 막 그 전기를 만든다 해서 그것이 재활용으로 계산하는 때가 있어요. 너무 얍삽스럽게. 일본에서 그렇게 한대요. 그래서 막 온라인을 검색해버리면 막 국가별로 쓰레기의 몇 퍼센트를 재활용하는지를 검색해버리면 막 일본이 꽤 높다. 꽤 높은 지수를 나오는데 막 60% 이렇게 대변으로 나오는데 그 <laughs> 자세히 보면 쓰레기를 태워버리는데 대부분을 계산한대요. <laughs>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 어떻게 재활용했냐? 재활이 없잖아. 다시 쓰기가 없잖아. 그 순환이 없잖아. 순환에 있어야만 재활이지. 그죠? 태워버리면 한 번밖에 못 쓰지. 그래서 요즘에 내가 플라스틱을 열심히 그렇게 모아도 이렇게 분리해도 그냥 태워버리는 건 아닌가. 어차피 자세히 보면 분리수거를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냥 버리버리고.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재활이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약간 좀 큰 문제인데. 모두 길을 모아. 아야야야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요. 다 죽이지 마요. 오케이, 마셔. 오케이, 됐어. 독활. 독활. 좀 뒤로 좀 빠져서 독활 안 맞도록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예시, 아이, 독활. 진짜 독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겠어요. 하지만 쓰레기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고 있죠. 안 하면 약간 좀 심장이, 양심이 좀 안 좋아서 제대로 밤을 못 자죠. 그것이 바로 정신 승리 하죠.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. 위험하다. 카메라.
약해서, 이들 약해서 그냥 계속 때릴 수 있어서 다행이네. 진짜로. 사다리 올라타서 올라오는 사람이 없어요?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밑에 사람이 있잖아요. 밑에서도 또 활 쏜다. 너희들도 한번 맞고 싶니? 응? 그래. 온나. 온나 이 자식들아. 응? 임마 절마 끌마 온나. 멀리 여기에서 싸우자. 두 명이네. 대슈 대슈 대슈. 한번 마셔야 되나? 마지막 에스트를 마셔야 되나? 여기 스위스에서는 특히 그 스위스에서 전체에서 또 어딘지 어떤지 모르지만 여기 취리히 어요요요요요요요 <laughs> 조심 조심. 여기 취리히 칸톤에서 작년 올해까지 그 플라스틱을 분리수거 안 했대요. 안 했었어요. 그래서 그냥 태워버리는 쓰레기에 버렸었어요. 그래서 지금 올해부터 드디어 쓰레기를 모으기 시작했는데 약간 좀 이상하게 동네에 컨테이너가 한 대 있어요. 그 동네에 버리러 가야 돼요. 그 꽤 멀리 있어요. 그 한 동네마다 하나 같은 느낌. 그리고 더더욱 웃긴 게 막 약간 그 봉투, 특별한 봉투를 사서 거기에다 담고 버려야 되는데 컨테이너에 막 스캔, 그 빛 봉투에 무슨 그 스캔해야 되는 것이 <laughs> 넌 뭐하니? <laughs> 그냥 거기 있네. 통아저씨? 오요요. 오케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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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리고 그 <laughs> 컨테이너에 적혀 있어요. 막 컨테이너가 열리는 시간, 영업 시간. <laughs> 그래서 컨테이너가 <laughs> 점심 시간도 있고, 그래서 12시부터 1시까지는 안 되고, 일요일도 안 되고. 어디서?
컨테이너 그냥 자동인데 왜 쉬는 시간을 필요하지 생각하는데 아마 CCTV를 계속 하루 종일 쳐다보는 사람을 위한 휴가 시간이 아닌가 싶어서. 우리 동네에 그 분리수거하는 데도 따로 따로 있는데 막 유리, 캔 이런 거 분리수거하는 데가 따로 있는데 거기도 <laughs> 그냥 그 버리는 구멍만 있는데 거기도 간판에 적혀 있어. 막 금요일은 안 된다. 응? 왜? <laughs> 금요일에 왜 버리면 안 되는데? 너무 웃기다 진짜. 오, 갑옷. 이 뭔 갑옷이고? 닌자 갑옷 같은 거. 나한테 맞을까요? 이 갑옷? 잠시만. 갑옷을 보고 싶어. 가지고 어떻게 돌아가? 야, 니들 마을 진짜 개쓰레기처럼 만들었네. 진짜. 약간 이게 게토보다 위험한데 여기는. 어디로 가야 합니까? 이 자식들아. 일로 갈 데가 없잖아요. 아, 일로? 일로? 여기 있었는데 아까. 너도 어차피 여기 사는 사람인데, 어? 너도 어디 가야 하는지 모르잖아. 너도 네이티브인데 내비를 쓰고 다니니? 아, 일로? 일로 뛰어야 되나? 역시 뛰어야 되나? 뛰는 거 제일 싫어. 으바! 어. 개 같은 것들이 다니고 있는데 그 개들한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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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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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좀 뛰자, 뛰자. 도망가자. 위험할 것 같아. 위험하자. 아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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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뛰자, 뛰자. 안 되겠다. 안 되겠어요. 위험해요, 지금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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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불개. 아야야, 피. 아, 죽었다. 여기 너무 어렵네. 너무 어렵네요. 어디를 어떻게 가야 합니까? <laughs> 여기 밑에도 종을 올리는 거 있어요? 나의 미션 지금 종 두 번째로 올리는 것이 내 미션인데 이런데 종이 있어요? 이런데 밑에 진짜 교회를 만들어야 해야 할 것 같은데 진짜로 성공적으로 만든 사람이 있어요? 대단하다.
쓰레기를 버리는 방법이 나라마다 좀 특별할 것 같아요. 내가 처음으로 일본에 갔을 때 꽤 놀랐거든요. 왜냐하면 분리수거의 날이었는데, 쓰레기 수거의 날이었는데, <laughs> 그래서 일본에서는 그냥 노상에 그냥 놔두고 그 나중에 그 차가 와서 그것을 줍는데 그것이 내가 물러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길변에 그 쓰레기를 버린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그 까치들이 <laughs> 봉투를 뜯어가지고 쓰레기 엉망진창이었어요. 그날. 네가 처음 일본 갔을 날. 그 무슨 쓰레기를 버리는데 그 시간 아니고 그 날을 지켜야 되는 거 너무 좀 어이가 없어요. 어색해요. 왜냐면 그 수거 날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잖아. 어여여. 그럼 막 그 기다리는 시간 쓰레기를 집 안에서 모아야 돼요. 그 쓰레기를 집 안에서 모으는 것이 너무 억울해서 싫어요. 그 시스템. 그 시스템이 싫어. 지금 여기 스위스 사는데 엄청 좋은 시스템이거든요. 그 지하 쓰레기통이 있어서 그 쓰레기통에 그냥 언제든지 버리면 돼요. 그럼 수거의 날에 그냥 와서 그 쓰레기통을 꺼내고. 블록을 누르고 있다 애가 너희들. 블록을 누르고 있는 곳을 모르니? <laughs> 너무 어렵다 진짜. 그냥 동네일 텐데 여기는. 나중에 뛰면서 지나가는 동네인데 지금이 너무 어려우면 어떡해요? 약간 그것들, 그 작은 것들을 튕기는 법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안 배우면 안 될 것 같아.
배우는 찬스로 생각하자. 이 어려운 것이. 지금이 어려워야 나중이 안 어렵다. 이거지. 좋습니다. 이 큰 것들은 튕기기 못할 것 같은데. 튕기기 할 수 있나? 튕기기 안 하는 건 나을 수도 있어요. 그 피 데미지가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, 나한테는. 그래서 몇 번, 많은 번 때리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튕기기 없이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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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뒤로. 진짜. 내 말 진짜 이렇게 뒤로. 어딨노? 이렇게 뒤로 했는데, 이렇게. 뒤로 했을 때, 점프했을 때. 오른쪽으로 점프했어, 이 자식이. 하지만 약간 다른 거, 그 분리수거 해야 되는 거 약간 좀 귀찮을 때가 있어요. 그 네가 말했듯이 말랑한 플라스틱들은, 그 모든 플라스틱들이 그 동네 좀 멀리 있는 하나의 컨테이너에 갖다 넣어야 되고, 페트병 같은 거는 슈퍼에 갖다 줘야 되고, 우유 유리병도 슈퍼에 갖다 주고, 막 슈퍼마다 막 우리가 분리수거 해드릴게요 같은 서비스를 해주는데 진짜로 하는지 안 하는지 좀 의심이 가네요. 한국의 시스템이 또 그 아파트 사면 한국의 시스템이 좀 웃기지 않아요? 그냥 그 <laughs> 아파트 밑 아래 어디 구석탱이에 놔두고 수리 아저씨가 수비 아저씨가 다 분리수거하고 막 다 관리해준다. 그 사람이 너무 그 쓰레기 아저씨 일 더 많이 할 것 같은데.
막 통이 같은 것도 있을 때가 있지만 내가 막 그 우리 마누라의 부모의 아파트에서 막 조금 쓰레기를 버려준다 하면 그 쓰레기 방에 가서 그 통마다 그 나누는 막 비닐류, 막 캔류, 유리류 막 이런 거 있었는데 그때는 관리 아저씨가 거기 있어서 아 그냥 놔둬라, 응, 나 내가 할게, 막 놔둬라. 그래서 <laughs> 아 예, 수고하십시오. <laughs> 너무 웃기지 않아요? 하루 종일 그거밖에 안 할걸요. 수비는 언제 해요? 쓰레기산으로부터 수비를 하고 있나요? 아, 너희들 소리 지르기. 빨리 좀, 빨리 좀. 오케이, 튕기기, 튕기기. 안 돼. 튕기기 안 돼요. 아이고, 이거 튕기기 못하네. 이거 뭡니까? 이거 그 나오는 그거 뭡니까 이거? 조심, 조심, 조심. 어떤, 아, 내가 그 피가 별로 없을 때 무슨 효과인가? 그런 거 있나? 모르겠어요. 오나? 오나? 오나요? 이렇게 튕기기 연습. 튕기기. 안 돼? 튕기기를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? 그냥 <laughs> 하다가 말아서 그냥 막고 있음. 잠시만요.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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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에스트도 5개밖에 안 주네, 여기는. 네, 그 갑옷 한번 보자. 갑옷을 봅시다. 첩자의 복면 가도 좋나? 애매한데? 이거 <laughs> 뜻이 뭡니까 이것들? 9, 9, 5, 8, 6, 5, 6, 6. 더 좋은 거야? 더 안 좋은 거야? 모르겠는데요.
뭘로 봐야 되나? 모르겠는데. 여기는? 아니. 이거는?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? 이거 바꾸나 마나 것 같은데? 첩자의 장갑. 비슷비슷한데? 이 방지인가? 이 방지의 효과인가? 몰라. 으이씨. 튕기기, 튕기기, 튕기기. 에스트 없는데 튕기기 할까? 독침! 진짜. 아이고. 이리 온나 빨리. 우리 아들이 약간 좀 마음에 안 좋은 것이 있으면 이런 소리 내는데 <laughs> 놀리기 졸잼. 아이고. 막 렙업하기 위해 그라인드를 해야 되나? 역시 그 무기를 진화시켜야 되나? 강화시켜야 되나? 거기 같기도 하고 그냥 좀 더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따, 모르겠습니다. 이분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. 계속 해야지 뭐 어떡해. 그 소리 지르기 하는 줄 알았는데 안 비켰어요. 네. 나이스 스윙. 스윙이 장난 아닌데 이 아저씨. 마셔야 되고. 대변.
에이, 이것들이 튕기기 할 거야, 이 자식들아. 튕기기. 이리 온나. 그렇지. 그렇지, 이 자식아. 응? 또 너도, 응? 너도 먹고 싶니? 아, 안 죽었네. 안 죽었네. 이게 안 됐지만. 야이, 그 공격하지 마라. SD 많이 없어요. SD 많이 없거든요. 어이없다 진짜. 그 공격을 할 건지 아닌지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. 이 사람이 계속 날 쏠 거 아니야. 아, 떨어지지 마. 애매하게도 안 죽고. 아, 안 되겠어요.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됩니다.